자, 이 로프 묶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유튜브에서 이제 그 짧게 영상이 많이 나오는데 이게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천히. 자, 반대편에 이게 고리를 걸고 이제 이렇게 고리바 만들 때 한번 볼까요? 자세히. 이 상태에 한쪽을 잡고 한쪽을 이렇게 올려서 이제 한 바퀴 돌리는 거예요. 한 바퀴가 조금 부족해서 당기면은 풀릴 수 있으니까 여기 한 바퀴 더 이렇게 해서 한번 더 당겨 주시고, 이렇게 해서 안쪽에 발을 끌어와서 이렇게 연결해서 이쪽 방향 잡고 당기는 거야. 그 다음에 여기 좀 부족하다 싶으면 한 번 더 고리바 치면 되겠죠? 이렇게 쳐서 똑같이 이 팔자로 돌려서 끄집어내서 이 반대편에 연결해서 다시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. 무슨 말인지 무슨 이해되시죠? 자, 이렇게 당기시면 되는데 한 번씩 풀리는 분들이 계신다더라고요. 그 부분은 왜 그러냐면, 이제 맨 처음에 이제 이게 고리를 만들 때 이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고 이 상태에서 위로 돌리시는 경우가 계세요. 이러면은 그냥 이 툭 풀려버립니다. 당겨버리면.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여기서 이제 밑으로 이렇게 감으셔야 돼요. 이렇게 감으셔가지고 팔자 모양을 만들어서 그 밑으로 뒤에서 앞쪽으로 당기시면 돼요. 이렇게 이해되시죠? 근데 중요한 거는 이런 것들이 이렇게 이 벨트 이렇게 이 짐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묶었다라고 생각을 해도 이게 그 도로변에 보면은 방지턱? 방지턱 같은 걸 들썩거려 버리면 이게 짐이 들썩거려 버리면 이게 조라는 게 풀릴 수가 있어요. 풀릴 수가 있으니까 항상 이게 단단하게, 예, 묶으셔야 돼요. 만약에 그럴 만한 어떤 그게 안 된다고 봤을 때는 그냥 그 철물점에서 파는 그 탄력바 그런 거를 권해드립니다. 추천해드리고요. 그런 것들은 탄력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만 해도 이게 물건을 잡고 있겠죠. 근데 이거는 단단하게만 잡고 있을 뿐이지 그 흔들리거나 이런 쪽에는 좀 약하거든요. 근데 웬만하면은 일반 분들은 탄력바를 사용하시는 게 나아요. 이해되시죠? 네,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안전하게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